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성욱 강사입니다. 평가론 필살기 3부, 이번에는 29회하고 30회를 동시에 합니다. 이유는 계산 문제가 이때부터 따박따박 따박따박 두 개씩 나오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3개 정도예요. 그러니까 6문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전히 평가론의 필살기를 해봤더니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느냐? 나오는 게 또 나온다. 나오는 게 또 나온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주제가 감정 평가에 관한 규칙이고 용어의 정리라고 분명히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용어의 정리에서 잘 나오는 거 원가법, 수익환원법, 그 다음에 거래사례 비교법. 이 뭐예요? 방식의 정의. 그러니까 방식의 정의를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방식의 정의는 꼭 하나 나올 가능성이 거의 80% 이상이라. 자, 그러면 가액을 구하는 방법은 일단 거래사례 비교법, 거래사례 비교법, 원가법, 원가법, 수익 환원법. 그 중에 원가법은 라임이 있죠? 라임이. 원가법이니까 재조달 원가를 찾고 감가를 해서 대상 물건의 가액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까까까. 원가를 찾고 감가를 해서 대상 물건의 가액을 산정하더라. 여기서 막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론. 자, 전 시간에 28회 때 감가수정이라는 정의가 나왔죠. 우리 수준을 넘는 지문이라고 했지만 뭐 하나는 확인한다. 항상 감가수정은 재조달 원가에서 차감한다. 감가수정을 차감하여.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차감이냐 차감이냐 가산이냐 이걸 지금 함정으로 둔 거예요. 감가를 차감해야죠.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자, 수익환원법은 역사적인 흐름을 조금 알면 암기가 조금 더 쉬워요. 자, 보세요. 수익환원법은 최초에 순수익을 환원시키는 방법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순수익을 환원시키는 방법. 근데 갑자기 투자론의 할인법이 평가론에 들어오면서 어떤 방식이 생겼냐 그러면 현금 흐름을 할인하는 법이 생겼어요. 그래서 정의가 항상 장래 순수익 또는 미래 현금 흐름을 환원하거나 할인해서 가액을 찾아냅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자, 제 머리 치워보고 들어가 보자고요. 자, 대상 물건이 장래 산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순수익.
또는 미래 현금 흐름을 환원하거나 할인해서 대상 물건의 가액을 산정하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최초의 순수익을 환원시키는 방법만 있다가 미래 현금 흐름을 할인하는 방법이 추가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래 순수익 또는 미래 현금 흐름을 환원하거나 할인하여 가액을 산정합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거래사례 비교법은 웬만하면 함정으로 잘 내지 않아요. 이것만 찾으면 돼. 일단 대상과 비슷한 물건이 얼마에 거래되었습니까? 거래 사례를 찾고 내 물건이랑 비교하는 거예요. 대상 물건과 비교해서 가액을 찾는다. 자, 그리고 가운데는 항상 사시지계. 네. 자, 그러면 가끔씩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이 있어요. 야, 항상 우리가 공식이 사시지계, 사시지계 이렇게 암기하는데, 야, 사시지계가 없잖아. 그러면 여기가 있죠. 예, 가치 형성 요인, 가치 형성 요인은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고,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요인은 다시 1, 일반 요인, 지역 요인, 개별 요인 이렇게 나눠지는데, 실무에서 일반적인 요인, 이게 우리나라 전체 특징을 말해요. 우리나라 전체의 특징까지 분석하는 실무가는 없어요. 그래서 가치 형성 요인 중에 지역의 특성과 개별 부동산의 특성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자, 암기 코드가 사시, 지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다시 원가법, 그 다음에 수익환원법, 거래사례 비교법, 원가법, 수익환원법, 거래사례 비교법. 자, 그리고 가치 형성 요인이 있죠. 지금까지 다 맞았어요. 가치 형성 요인은 가치 발생 요인, 가치 형성 요인 이렇게 대비되는 건데, 가치 발생 요인은 독립 문제고 가치 형성 요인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요거 하나밖에 안 나와. 요거 하나밖에. 그러니까 꼭 기억하셔야 돼. 그럼 보셔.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건 가치 형성 요인은 가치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에요. 그래서 대상 물건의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인데 이걸 학자들이 몇 개로 나눕니까? 세 가지로 나누죠. 1, 지, 계 이렇게 세 가지. 근데 여기서 막간 이따 30회, 이따 이게 30회 문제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가치 형성 요인에 유일하게 함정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 요 놈을 바꿔서 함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상 물건의 경제적 가치에 영향을 주는 일지계인데 경제적 가치를 뭐라고 바꾼 적이 있느냐? 시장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항상 시장 가치가 아니라 경제적 가치입니다. 요거 암기해 놓으셔야 돼. 왜 경제적 가치입니까? 자, 감정평가는 가치를 추구한단 말이에요. 가치. 근데 가치라는 재화의 쓸모 있음의 정도는 물리적인 측면에서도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법률적인 측면에서도 다 파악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감정평가는 경제적인 측면의 가치, 두 글자로 줄이면 이게 가격이에요. 가격 또는 가액, 경제적 측면의 가치에 요걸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일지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인근 지역 하면 뭐만 확인하라 했어요? 자, 이거 다 읽으면 진다 그랬어. 항상 대상이 속한 지역이냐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지역 요인을 공유하느냐, 개별 요인을 공유하느냐. 여기는 지금 개별 요인을 공유한다고 했으니까 너 아웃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1번. 여기 보세요. 방식을 하나 더 내놨잖아요. 29회 때. 자, 그러면 차례대로 해보죠. 우리가 비교 방식, 거래 사례 비교법도 있으니까, 자, 비교를 통해서 가치를 찾는 비교 방식, 원가를 통해서 가치를 찾는 원가 방식. 그러면 디귿번은 뭐겠어요? 수익에 기초해서 가치를 찾습니다. 이게 수익 방식이겠죠. 수익 방식. 자, 그 다음에 각각의 방식에서 가액을 찾는 것만 제가 한번 찍어보죠. 거래 사례 비교법, 원가법, 항상 수익환원법. 거래 사례 비교법, 원가법, 수익환원법. 그 다음에 임대료를 구합니다. 그러면 임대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적산법, 초대 경비 아저씨. 그 다음에 수익분석법, 순수 경비 아저씨. 자, 눈에 잘 들어오고 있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니? 그 다음은 자, 요거 기준이에요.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등 시장성의 원리. 여기는 비용성의 원리겠죠. 기역은 비용성의 원리. 그 다음에 여기는 수익성의 원리. 수익성의 원리. 자, 그리고 마지막 요 놈을 잘 보셔야 돼. 요 놈이 여기가 공시지가 기준법이에요. 공시지가 기준법. 자, 지금 11번 문제는 감정평가 규칙에서 분류한 방식이에요. 그런데 주의할 게 있어. 항상 비교 방식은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등 시장성, 즉 시장에서 가치를 찾는 방법이고, 원가법, 적산법 등 이들은 비용의 측면에서 가치를 찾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수익환원법, 수익분석법은 수익성의 원리, 즉 수익의 기초에서 가치를 찾는 방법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빠져있는 방식이 공시지가 기준법이잖아요. 이 공시지가 기준법이 여기에 분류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공시지가 기준법은 거래사례 비교법이랑 유사한 법이잖아요. 그래서 공시지가 기준법을 감정평가 규칙은 비교 방식에 분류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비교 방식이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등 시장성의 원리 또는 시장에서 가치를 또는 임대료를 찾는 방식과 그 다음에 하나 법적으로 규정된 공시지가 기준법 이렇게 있는 거예요. 공시지가 기준법. 자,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 공시법상 표준지 공시지가 효력. 자, 이 문제 정말 많이 틀려갖고 왔어요. 우리가 표준지 공시지가 효력은 두 문자가 지, 일, 구, 감 이렇게 네 글자로 암기하죠. 지일국감. 그래서 지가 정보를 제공한다. 일반적인 토지거래의 지표가 된다. 요 놈은 웬만하면 틀리지 않아요. 함정으로 내지도 않고. 국감이 문제예요. 국감. 자, 국감은 뭐가 보여야 되냐? 이게 보여야 돼. 이게 기준이 된다. 기준이 된다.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짤강 한번 해보죠. 자, 항상 가격공시제도는 표준이가 먼저고 이걸 기초로 개별이를 산정하고 그 다음에 개별이가 완성이 되면 조세, 재산세 등 조세를 부과해요. 자, 지가로 치면 표준지 공시지가가 산정이 되면 그걸 기초로 개별 공시지가가 산정이 되고 그걸 기초로 조세 등 재산세를 부과하는 거예요. 그런데 꼭 이런 표현이 있단 말이에요. 기준이 된다. 기준이 된다. 그럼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보세요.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거예요. 자, 공시지가로 치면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돼. 이런 뜻이에요. 기준이 돼. 뭐의 기준이 돼? 뭐 할 때 표준지 공시지가가 기준이 되냐? 자, 이걸 묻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게 그렇죠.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된다. 아, 뭐의 기준이 되니? 그러면 국감이지. 국가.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토지의 가격을 산정할 때 표준지 공시지가가 기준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감정평가업자가 토지를 평가할 때 표준지 공시지가가 기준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준이란 표현을 잘 기억하셔야 돼. 자, 문제가 출제자가 물어보는 거 표준지 공시지가는 말이야. 뭐에 기준이 돼? 뭐에 기준이 되니? 그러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가를 산정할 때 기준이 되고 감정평가업자가 토지를 평가할 때 기준이 되는 거야. 이렇게 대답해 주면 되는 거예요. 또 보세요. 개별 공시지가는 기준이 돼. 다른 말로 개별 공시지가는 뭐의 기준이 돼? 뭐가 뭐니? 개별 공시지가가 산정이 되면 개별 토지의 재산세를 부과하잖아요. 그래서 개별 공시지가는 과세 또는 조세 산정의 기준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요령을 하나 알려주면 이런 게 있어요.
표준지 공시지가, 표준위는 개별이 산정의 기준이 되고 개별이는 조세 부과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엮여서는 안 될 게 있어. 이 표준지 공시지가하고 이 조세하고 이렇게 직접 연결되어 있으면 거의 100% 틀린 지문이 되는 거예요. 이런 요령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거 보세요. 자, 국가 지방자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됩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됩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됩니다. 뭐의 기준이 되니? 그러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가 산정의 기준이 돼야죠. 아, 그런데 일단 주택가격이라고 돼 있으니까 틀리는 거죠. 또 밑에도 봐요. 감정평가업자가 지가 변동률을 산정하는 게 아니라 토지를 평가할 때 기준이 되죠. 토지를 평가할 때. 토지를 평가할 때. 그러니까 이런 거 다 틀린 거예요. 정말 잘 나오는 함정이에요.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된다. 뭐의 기준이 됩니까? 두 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가를 산정할 때 기준이 되고 감정평가업자가 토지를 평가할 때 기준이 됩니다. 이거 앞으로 열대 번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을 들여서 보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디귿번에는 지금 표준위가 나왔잖아요. 표준위. 여기 위에 표준지 공시지가니까. 그래서 표준위하고 과세는 친해지면 안 돼. 항상 떨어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떨어져 있어. 표준위하고 그 다음에 조세는 떨어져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뭡니까? 기역, 니은만 맞는 거죠. 자, 암기 코드. 표준지 공시가는 어디다가 활용해 먹습니까? 이게 효력. 두 문자가 지일 국가. 그런데 어디서 항상 실수합니까? 표준지 공시가는 기준이 되는 거야. 뭐의 기준이 되니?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가를 산정할 때 기준이 되고 감정평가업자가 토지를 평가할 때 기준이 됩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가를 산정할 때 기준이 되고요. 감정평가업자가 토지를 평가할 때 기준이 됩니다. 너 미쳤니? 왜 이렇게 반복하고 있니? 틀리지 말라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가 산정할 때 기준이 됩니다. 감정평가업자가 토지를 평가할 때 기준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예. 문제 3개인데 겁나게 열심히 했죠. 자, 그 다음에 30회입니다. 30회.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그리고 뭔가 규정된 내용이에요. 뭐가 나온지 볼까요? 빨리 찾아봐요. 제가 원하는 문구. 이거 보이십니까?
자, 감정평가업자는 시장가치를 기준으로 하는데 요 시장가치 외 가치를 기준으로 할 수 있니? 할 수 있다. 다른 거 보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시장가치가 원칙이지만 시장가치 외 가치를 기준으로 결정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또 항상 있는 그대로 현황을 기준으로 하지만 조건을 붙여서 평가할 수 있나요? 조건을 붙여서 평가할 수 있다. 옳은 지문. 제가 뭐만 보라 그랬어? 요 가운데 있는 거 보면 지는 거라 그랬어. 항상 시장가치 외 가치를 기준으로 결정할 수 있다. 조건을 붙여서 평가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둘 다 옳은 지문이네요. 자, 그 다음에 3번과 4번은 요거 보이십니까? 3번과 4번은 일괄해서 평가한다. 구분해서 평가한다. 자, 항상 물건은 개별로 평가하는 개별 기준이 원칙이지만 시작이 항상 둘 이상의 물건이 일체로 거래됩니다. 그러면 둘을 합쳐서 일괄해서 평가할 수 있고, 하나의 물건이다. 하나의 물건이라도 가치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따로따로 구분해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요 두 개는 정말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자, 그리고 마지막 기준 시점이 나왔네요. 기준 시점. 기준 시점은 일단 이게 보이죠? 날짜야, 날짜. 감정평가의 결정의 기준이 되는 날짜인데 여기는 구체적으로 몇 월 며칠 날짜를 기준으로 합니까? 그러면 가격조사를 완료한 날짜. 가격조사를 완료한 날짜로 한다. 그래서 틀린 지문 5번. 계속 나오는 거 나오죠? 자, 더 보자고요. 자, 여기는 시상가액 조정인데 요건 우리 수준을 넘어가요. 우리 수준을 넘어가니까 뭐 하나만 딱 원포인트로 기억하느냐. 시상가액 조정이 나오면 요거 하나만 기억해요. 산술평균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틀려요. 산술평균, 산술평균, 산술평균. 우리 시상가액이라는 건 뭡니까? 그러면 감정평가 3방식을 적용해서 나온 가격인데 이걸 조합해서 최종의 가치 결론을 내는 거예요. 이걸 시상가액 조정이라 그러는데 딱 다른 거 하지 말고 산술평균 한다 그러면 X야. 항상 부동산학에서 산술평균 나오면 거의 틀린 지문이야. 무슨 평균 해야지? 가중평균 해야지. 가중평균. 예. 자, 부동산 가격 공시법에 관한 법률. 가격 공시 제도죠. 자, 봅시다. 자, 제가 꼭 확인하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
표준지 공시지가니까 표준지가 나왔어. 그러면 눈에 딱 보여야 돼. 일단 국토교통부 장관이야. 요건 눈에 보이니까 바로 체크하셔야지. 자, 그리고 이의가 있는 자는 공시기준일로부터 30일 이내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 오, 됐고. 그 다음에 요게 안 보이면 안 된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돼요. 어우, 표준지 공시지가는 기준이 된다. 뭐의 기준이 됩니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가를 산정할 때 기준이 되고요. 감정평가업자가 토지를 평가할 때 기준이 됩니다. 또 나왔죠? 자, 그 다음에 3번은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 이게 보여야죠? 자, 두 가지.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 그 다음에 조세 부담금의 부과 대상이 아니라면 개별 공시가를 결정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결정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요 놈이 틀린 거죠. 자, 그 다음에 4번은 또 뭐가 보여요? 여기 보이죠? 공시기준일 이후에 분할 합병이 생겼다. 이것도 딱 찾아내는 게 이런 거야. 자, 공시기준일인 1월 1일 이후에 분할 합병이 생겼다. 그러면 1월 1일자 가격을 1월 1일자를 기준으로 가격을 결정하면 안 돼요. 어떤 날을 기준으로 하니? 대통령이 정하는 날을 기준으로 결정하는 거야. 딱 요거만 보면 돼. 예? 자, 일단 개별 공시지가니까 시장군수구청장이 나온 건 당연하고, 공시기준일 1월 1일 이후에 분할 합병이 생겼다. 그러면 1월 1일자에 가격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정하는 날을 기준으로 결정합니다. 아, 이것도 자주 나오는 거죠. 자, 개별이가 나왔어요. 시장군수구청장 확인하고 이의 신청 뭐 할 수 있다니까. 30일? 맞았어. 그래서 틀린 건 3번. 왜 틀렸어요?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 표준지로 선정된 토지, 조세 부담금의 부과 대상이 아닌 토지는 개별 공시가를 결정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 아주 그냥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지역 분석, 개별 분석. 자, 1번 표준적 이용과 지역의 가격 수준 나오면 지역 분석이죠. 두 문자가 지역 분석은 지표 수준이죠. 표준적인 이용, 가격 수준, 지표 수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비교요. 지역 분석과 개별 분석을 비교하고 있는데 미시적입니다. 거시적입니다. 대비되는 개념이죠. 이거 틀렸네요.
넓은 분석이 지역으로 가야 되고 미시적 분석이 개별 분석으로 가야죠. 이건 대부분 잘 찾아내시는 논점입니다. 자, 인근지역, 동일수급권. 이게 인근지역은 항상 논점이 세 가지 중에 인근지역, 유사지역, 동일수급권 중에 인근지역이냐, 유사지역이냐를 분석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운데를 봤더니 대상이 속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역 요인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무조건 인근지역이죠. 자, 동일수급권은 뭐 보라 했어요? 가운데 보지 말고 항상 뒤쪽에 인근지역과 유사지역을 포함한다고 되어 있느냐, 제외한다고 되어 있느냐, 이것만 꼭 보란 말이에요. 이것만. 포함한다, 옳은지 뭐 시장 안에 동일 시장이니까 시장 안에 인근 지역도 있고 유사 지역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자 봐요. 뭐가 틀린, 이게 정답이야. 틀린 지문. 자, 아니네. 자, 여기는 최유효 이용이라고 돼 있으니까 개별 분석 착각했네요. 틀린 지문은 요 2번이죠. 2번. 자, 요렇게 하면 29, 30회가 끝난 거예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